파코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얼마 전 파이코어팀은 파이 생태계와 관련된 중대한 발표를 예고했습니다. 기대감은 폭발적이었죠. 많은 pioneer들이 그 발표에서 실제 사용처 공개, 글로벌 기업과의 파트너십, 혹은 대규모 확장 계획이 나올 거라고 믿었습니다. 정식 상장 이후 분위기가 한껏 달아오른 시점이기도 했기에 이번 발표는 결정적 전환점이 될 거라는 기대가 가득했죠. 그리고 마침내 발표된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파이벤처스라는 이름의 생태계 투자 프로그램, 이게 전부였습니다. 순간 공기는 싸늘해졌습니다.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컸죠. 시장은 반응했습니다. 상승 직전까지 치솟았던 파이 시세는 그대로 밀려 내려왔고 pioneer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왜 코어팀은 이 타이밍에 이런 발표를 했던 걸까요? 그리고 니콜라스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의 뇌 속을 들여다볼 수 있다면 우리는 이 생태계가 향하고 있는 방향과 그 여정의 시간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그 단서들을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과연 무엇을 보게 될까요? 파이벤처스, 그 발표는 처음부터 많은 사람들에게 큰 기대를 품게 만들었습니다. 정식 상장이 이루어진 지금 본격적인 파이 생태계 확장을 의미하는 신호일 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내용을 들여다보면 현실은 다소 느슨했습니다. 코어팀이 내놓은 메시지의 핵심은 생태계 지원을 위한 투자 프로그램입니다. 하지만 발표된 파트너십이나 실질적 투자금, 구체적 일정은 모호했습니다. 이 발표가 단지 하나의 시작일 수도 있지만 pioneer들이 느끼기엔 이게 끝인가라는 실망감으로 바뀌기 충분했죠. 시세는 그 감정을 정직하게 반영했습니다. 거래소 상장 이후 수요와 기대감이 가격을 끌어올렸고 이제 진짜다라는 시장의 희망은 파이벤처스 발표 이후 급속히 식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고점에서 밀려난 파이 가격은 많은 pioneer들의 상처로 남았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니콜라스의 생각을 조금은 추론할 수 있습니다. 그는 분명히 속도보다 질을 택한 인물입니다. 정제되지 않은 정보나 절반짜리 약속을 내놓지 않는 스타일이죠. 그렇다면 이번 파이벤처스 발표도 단기 자극보다는 중장기 전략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즉, 지금은 단지 초기 생태계의 방향을 선언한 단계일 뿐이라는 것. 투자 자금을 통해 생태계 참여 기업을 선별하고 이후 본격적인 활용처와 인프라를 구축해가겠다는 의도가 읽힙니다. 하지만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시장이 원하는 건 지금 당장 실체와 수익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이 갈증을 해소하지 못한 채 니콜라스는 미래의 설계도를 먼저 보여줬고 그 차이는 실망으로 돌아온 것이죠.
이 시점에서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니콜라스는 왜 이런 발표를 이 타이밍에 이런 방식으로 했을까요? 그의 성향과 지금까지의 행보를 바탕으로 추론해보면 우리는 꽤 흥미로운 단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니콜라스는 단기적인 시장 반응보다는 기반이 견고한 생태계를 만드는 데 집중하는 인물입니다. 이번 파이 벤처스 역시 그 연장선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투자 생태계 발표에 불과했지만 사실상 그것은 이제 시작일 뿐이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즉, 그는 아직 준비되지 않은 것들을 마구 공개하지 않습니다. 실행 가능성이 낮거나 중간 단계에 머무른 파트너십을 굳이 시장에 던져서 기대만 부풀리고 싶진 않은 거죠. 파이 벤처스는 생태계를 본격적으로 확장하기 위한 선발대 같은 존재입니다. 향후 6개월, 1년을 목표로 본격적인 자금 집행과 파트너 연계를 위해 기초를 닦는 시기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시장은 미래를 기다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지금 당장 수익화, 실사용, 가격 상승을 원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의 pioneer라는 사실을 니콜라스는 모를 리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과감하게 실망을 감수하며 미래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그 선택이 올바른지 혹은 치명적인 판단 착오인지 지금 이 시점에서는 아무도 단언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그는 지금 생태계의 근본을 설계하고 있으며 모래 위에 성을 짓기보다는 천천히 단단한 기반을 쌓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생태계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을지, 그리고 그 시간은 얼마나 필요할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파이코인은 앞으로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파이코인은 언제쯤 현재의 한계를 뛰어넘어 솔라나를 넘어서는 실질적 가치를 가진 프로젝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가격, 기술력, 거래소 이슈에 주목하지만 사실 파이코인의 진짜 무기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6천만 명이 넘는 실제 유저 기반입니다. 다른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은 기술을 개발하고 그 후에 사용자를 모으는 단계를 거칩니다. 하지만 파이코인은 완전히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사용자부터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 수는 이미 국가급입니다. 6천만 명이라는 숫자는 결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이들은 잠재적인 소비자이자 생산자이며 파이 생태계의 초기 거래자산 그 자체입니다. 이 유저들이 한 번에 그리고 유기적으로 거래를 시작하는 순간 파이코인의 내재 가치는 완전히 새로운 궤도에 진입하게 됩니다. 단지 파이가 상장된 자산에서 사용되는 화폐로 바뀌는 결정적 순간이죠. 그리고 바로 이것이 니콜라스의 전략입니다. 그는 유동성보다 유저 간 거래를 중요하게 봅니다. 거래소 시세보다 중요한 것은 pioneer들이 파이를 통해 실제로 상품을 사고 서비스를 구매하는 경험입니다.
이번 파이 벤처스 발표는 겉보기엔 다소 심심했을지 몰라도 그 안을 깊이 들여다보면 니콜라스가 얼마나 정밀한 설계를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파이를 받아주는 기업을 찾는 것이 아니라 아예 기존 시장에서 활동 중인 강력한 사업체들을 파이 생태계로 끌어들이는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투자 대부분이 파이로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기업들은 파이로 자금을 받고 파이를 유통하고 파이를 사용해야만 합니다. 그 자체로 파이의 신뢰도는 상승하고 시장은 점차 파이를 실물 경제의 통화로 인식하게 됩니다. 또 하나, 이 생태계에 들어온 기업들은 단순한 투자금 이상을 받게 됩니다. 바로 6천만 명이라는 즉시 시장과 연결되는 권리입니다. 이건 실리콘밸리 어떤 VC도 제공하지 못하는 파이만의 압도적 자산이죠. 그렇기에 파이코인은 지금 거래소 코인이 아니라 경제 플랫폼으로 진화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 진화를 통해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시세를 따지기보단 생태계 안에서 살아가는 경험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불안하고 실망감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코어팀은 대량의 마케팅도 무리한 상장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 하나 단단한 기반만을 남기고 조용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길의 끝에서 우리는 이 침묵이 거대한 울림으로 되돌아오는 순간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